소소하게 책 읽어주는 활동가. 저는 정말로 진지하게 이 문제를 고민했어요. 제가 깨달은 제 모습을 숨김없이 말씀드릴 테니 엄마 참회록이라 여겨주세요. 저는 중국의 여성들이 극히 비인도적인 작업 환경에서 힘겹게 노동하며 나이키를 생산한다는 걸 알아요. 하지만 그렇다고 나이키 운동화를 안 사진 않을 것 같아요. 맥도날드가 소고기 생산 때문에 남미의 대규모 원시림을 파괴하고 있다는 것, 그리고 그렇게 해서 사장들의 호주머니만 잔뜩 불리고 있다는 걸 알지만 그 때문에 맥도날드에 안 가진 않을 거예요. 아프리카의 수많은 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죽어가고 있다는 걸 알지만 식사 때마다 억지로 그릇들을 깨끗이 핥진 않을 거예요. 저는 제가 백 퍼센트 나쁜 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. 저는 너무 편하게 살아가고 있어요. 제 따귀를 사정없이 후려친다 해도 할 말이 없어요. 하지만 적어도 저는 제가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사는지 잘 알고 있고 또 그렇다고 그걸 가지고 뻐기거나 하진 않아요. 이젠 엄마가 뭐라고 할지 몹시 궁금해져요. 안드레아가 이천사 년 십이월 십이일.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참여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영태입니다. 대구참여연대는 시민의 힘으로 대구를 바꾸기 위해 정부지원금 없이 활동하고 있으며 권력을 감시하고 대안을 제시하며 지방권력의 건전한 작동을 견인하고자 하는 단체입니다. 다시 책 소개로 넘어와서 제가 소개할 책은 룽잉타이 작가의 사랑하는 안드레아라는 책입니다. 대만의 대표적인 지성으로 사회비평가이자 에세이스트인 룽잉타이는 중화권 지식인에게 가장 영향력 있는 지식인 오십 인이자 대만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내기도 했습니다. 이 책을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이해입니다. 이 책은 단순히 보면 엄마와 아들의 대화이지만 한 세대가 한 세대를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며 방법이기도 합니다. 이 책이 쓰여지게 된 배경은 룽잉타이가 열네 살 아들인 안드레아를 독일에 두고 대만의 문화부 장관으로 갔다가 돌아왔을 때 아들 안드레아는 열여덟 살이 되어 있었는데요. 자신이 알던 품 안의 아이가 아닌 청년 아들이 낯설게 느껴졌고 변해버린 아들을 이해하기 위해 삼 년 동안 주고받은 편지를 칼럼에 실으며 책으로 나오게 됩니다. 책을 읽다 보면 막연하게 젊은 세대만 이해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게 됨을 알 수 있을 겁니다.
또 이 책은 안드레아가 고민하고 있는 정치 사회적 고민, 문화적 고민, 인생에 대한 고민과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이 담겨져 있습니다. 우리가 인생을 살며 한 번씩을 해볼 고민과 활동가라면 또 한 번씩 해볼 수 있는 고민들이 책에 잘 담겨져 있고 또 그에 대한 대답을 들을 수도 있었기에 이 책을 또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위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이제 막 활동을 시작하며 여러 고민들을 껴안고 있을 활동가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 문답을 통해 가지고 있던 고민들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활동하며 도덕적 모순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았습니다. 이 책을 읽으면서 고민의 해답을 얻은 것 같은데요. 혹시 저와 같은 고민이 있다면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또 추천을 하자면 전문 활동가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을 단체 활동가분에게도 추천드립니다. 룽잉타이와 안드레아의 대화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한 책 사랑하는 안드레아는 분홍돌고래 도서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앞서 시작하며 읽어드렸던 안드레아의 편지에 대한 답장이 궁금하시다면 분홍돌고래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소소하게 책 읽어주는 활동가 조영태였습니다.